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혜동산교회를 섬기고 있고 이제 올해 말에 분립개척을 할 신영태 목사입니다. 우리 신목사고 제 채널에 이 영상을 올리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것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저희가 분립개척을 할 때 교회 이름을 한 두 가지 아니면 세 가지 정도를 정해서 이제 게시판에 올리고 투표를 하는 방식으로 그동안 교회 이름을 정해왔는데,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고 또 저희가 안식주에 여러 교회들을 이렇게 탐방해 가면서 하나님께서 교회 이름에 대한 인도하심을 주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님께 요런 인도하심이 있는데 좀 이름을 정하고 가도 되는지 여쭤봤더니 목사님께서 그래도 된다라고 얘기해 주셔서 교회 이름을 정했습니다. 이미 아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전혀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희가 2024년 12월 31일 날 분립개척할 교회의 이름은 드림 동산교회입니다. 드림 동산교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렇게 드리다. 하나님께 나를 드리고 또 예배 중심을 주님께 드리고 나의 작은 것이지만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드릴 때 하나님의 꿈이 나의 꿈이 되는 것. 그래서 하나는 드리다라는 뜻이 있고 하나는 하나님의 꿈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이고요. 계획을 좋아하고 계획에 맞춰서 이렇게 실행하는 것에 굉장히 익숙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이렇게 꿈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낯설어요. 저는 이렇게 현실적이지 않으면은 이렇게 잘 막 그 꿈을 꾸지 않거든요. 막 허황된 것 같고, 아직 뭐 내가 이룰 수 없는 얘기는 이렇게 입 밖으로 내는 것도 조금 좀 꺼려하는 편인데, 계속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보는 가운데, 아, 이제 좀 꿈을 꿔야겠다. 꿈을 꿔야겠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만약에 제가 이제 분립 개척을 해서 나가는데, 제가 섬기는 교회가 저의 개인적인 성향에 갇혀버린다면은 너무 슬플 것 같은 거예요. 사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을 막 도전도 해보고, 막 진취적으로 가보고 그 꿈을 꾸면서 막 가슴도 뛰어봐야 되는데, 제 성향 자체는 그러지 않거든요. 그래서 막 꾸준하게 뭐 열심히 하고 계획을 세우고 이게 저의 기본적인 스타일인데, 저희가 안식주 때 방문하면서 계속해서 오병이어에 대한 말씀들이 저희에게 다가왔어요. 그래서 그 광야에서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오병이어를 주님께 드리는 그 마음, 그리고 그것을 축사하시고 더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이 하나님의 이 역사하심을 보면서 개척을 앞둔 한 목회자가 우리도 참 작고 연약한데 우리가 뭘 드릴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이 사실 더 컸거든요. 더 훈련받아야 될 것 같고 더 뭔가 준비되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작지만 이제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의 꿈을 우리가 꿀 수 있겠다라는 그런 감동을 주셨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혼자서 이제 기도하면서 이제 드림 동산교회, 꿈의 동산교회, 여러 가지 이름을 이렇게 적어보고 막 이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저희 아내가 그 전에 이게 잠이 안 와갖고 여러 가지 고민하다가 교회 이름을 몇 가지를 저한테 이렇게 보냈었더라고요. 근데 그때 저는 카카오톡 메시지를 잘 확인하지 않고 보긴 봤는데 숫자 1은 지워졌는데 그냥 대충 넘겼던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제가 여보, 우리 교회 이름을 드림 동산교회로 정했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희 아내가 여보, 그거 내가 옛날에 보냈던 거잖아. 근데 제 기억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다시 핸드폰을 봐갖고 이렇게 체크를 해보니까 정말로 저희 아내가 보낸 교회 이름들 중에 드림 동산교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와 아내는 개인적으로 약간 짜릿한 경험이랄까요? 그런 경험들도 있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오늘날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까 그런 고민을 하면서 이 드림 동산교회라는 이름을 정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투표를 하지 못하게 돼서 좀 죄송스러운 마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이름들을 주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나를 위한 예배, 나를 만족시키는 예배가 아니라 나를 드리는 예배, 나를 주님께 드리는 교회, 그런 꿈을 꾸어간다라고 너그럽게 생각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개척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드림동산교회 이름을 불러주시면서 기도해 주시고요. 저도 하나님께 드리고 함께 이 꿈을 꾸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1월 정도부터 이렇게 한 분, 두 분 이렇게 연락을 주셔서 확실하게 개척에 동참하겠다고 얘기해 주신 분들은 저희가 이제 같이 기도 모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했고요. 왜냐하면 아직 저희는 이렇게 출산한 교회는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은혜동산교회 그 태중에 있는 태아라고 생각을 해요. 별개의 독립체라고는 생각을 하지는 않고, 그래도 이제 새로운 출산을 위해서 기도는 해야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7월부터는 이제 공개적으로 이제 모집을 하고 어떤 교회를 꿈꾸고 어떤 교회를 이루어갈지에 대한 이제 설명하는 그런 시간들, 또 기도하는 시간들이 있을 예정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 가슴 뛰게 하시는, 또 주님께서 꿈꾸게 하시는 그 일들에 함께 기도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개척에 함께하고 싶은 분이 계시더라면은 함께 만나보고, 또 이 유튜브 채널을 계속해서 구독해 보시면서 어떤 교회를 꿈꾸고 어떤 교회를 개척하려고 하는지를 한번 이렇게 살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교회 이름이 정해졌다라는 <laughs> 소식을 알려드리고요. 이제 6월이 돼서 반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불안함이 가득할 때도 있고 설레는 마음이 있을 때도 있는데 어찌됐든 또 잘 빚어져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드림동산교회 이름을 알려드리고 이제 계속해서 영상을 찍으면서 어떤 교회를 형성해 갈지, 어떤 기준과 핵심 가치가 있는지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개척을 가든 안 가든 이 채널을 계속해서 보시면서 교회가 어떻게 성장해 가는지 세워져 가는지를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